Oh yeah.
안녕하세요.
오늘 단독 팬미팅을 끝내신 강동호 씨를 모시고, 아, 어떠셨어요?
했어요. 네.
많이 오시던데.
아, 씩씩하게 하려 그랬는데 눈물이 나더라.
아이, 좀 아주 오늘, 네? 아주 멋있더라고요.
네. 팬미팅 준비할 때 정말 고생 많이 한 사람이에요.
아, 저는 그냥 옆에서 좀 놀았고, 아, 너 여기.
아니, 나 고생 많이 한 사람.
아, 그쵸, 여기가.
<laughs> 아, 진짜 고생 많이 한 사람이에요.
아, 진짜.
아, 그래?
아, 진짜 멋있더라고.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혼자서 공연을 그렇게 잘 끌어, 어째 처음이니까 이 정도까지의 약간 이런, 한국에서는 어쨌든.
맞아. 나 진짜 너무 어색했어.
근데
첫날 그 리허설까지 너무 어색했어.
완전 그 우리 마지막 리허설 하고 이제 여기서부터 운에 맡겨야지 하고 딱 공연 딱 올렸는데, 그러니까 나도 너무 재밌는 거야.
어, 어,
보는데 첫 곡 때부터.
다행이다.
그래갖고 아, 됐다.
아, 그리고 내가 기타를 치게 한 장본인이에요.
아, 무조건 쳤어야 돼. 진짜 뭐, 왜냐면 아니, 작업을 다 해놓고 기타를 안 쓴 게 너무 아쉽잖아.
음, 그러니까,
또 많이 기다리실 텐데.
그니까.
그러니까 그래서 그냥 꼭 기타를 쳤으면 좋겠었는데 또 잘 소화했으니까.
아, 그래서 쳤어요. 파워 코드를 그래서 배웠어요.
그러니까 지금 진짜
3번, 7번, 2번.
그렇지.
3번, 2번, 7번, 2번.
엄청 엄청 행복했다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네.
제가 진짜 행복했어요. 진짜, 진짜 행복했고, 아, 그리고, 맞아. 그래, 방송 킨 김에 형한테 얘기하면은, 형 아니었으면 내가 이렇게 기타를 들고 무대할 일이 없었을 수도 있을 것 같아.
근데 진짜 멋있었어. 진짜 멋있었어.
아, 형 덕분에 또 새로운 컨텐츠가 하나 또 생겼어요. 또 새로운 시야가 열렸어요.
근데 어차피 지금 또 작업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음.
요즘 어쨌든 동호가 만드는 곡들이 진짜 멋있는 게 많거든요. 그래서 또 좋은 날 있겠죠?
그럼 우리가 더 열심히 해가지고, 네, 좋은 모습 보여줘야죠.
아,
아, 그거 올렸어?
아니, 그거 안 올렸어.
안 올렸어? 편집한 거?
그거 영상 편집한 거 올리면 난리 날 것 같은데, 그거 안 될 것 같은데, 그건. <laughs> 너무 웃겨서, 그거.
범주 형이 지금 저 놀리겠다고 영상 하나 만들어놨거든요?
네. 제가 또 영상 편집을 하나 했는데,
아, 이거 라이브 끝나고 그거 올려주세요. 재밌어요.
그거 올려도 돼요?
올려도 되지. 뭐 어쩌겠어.
아,
이왕 다 본 거.
오케이.
<laughs>
알겠습니다. 아무튼, 마지막 인사하시죠.
안녕. 네, 다들 좋은 밤 보내고요. 네, 범주 형이 영상 올려줄 거고, 그리고 저도 제 계정에 사진 올려야 되는데, 네, 지금 사진 기다리고 있어요. 사진 제가 다 받아서 올려드릴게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안녕.